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종환입니다. 경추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척추 중에서 가동성이 큰 관절인데요. 가동성이 크기 때문에 고개를 뒤로 젖히거나 앞으로 숙일 수가 있어요. 또한 옆으로 기울이거나 회전을 할 수가 있죠. 반면에 안정성은 굉장히 떨어지는데요. 길을 걷다가 넘어지거나 가벼운 자동차 접촉 사고에도 쉽게 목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한 목 통증은 물리치료 또는 도수치료를 받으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나쁜 자세와 습관에 있습니다. 여러분, 핸드폰 좋아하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자목 또는 거북목이 될 수 있습니다. 일자목, 거북목이 되면 무거운 머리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척추의 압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쉽게 목 디스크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일자목, 거북목으로 인한 목 디스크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마사지를 하거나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계시죠? 하지만 이런 치료법들은 목의 가동성을 키울 수 있지만 안정성을 키울 수는 없어요. 목의 안정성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 근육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일자목인 경우 경추 전만이 소실된 상태이기 때문에 뒷목, 심부에 있는 판상근, 반극근을 강화시켜야 해요. 거북목인 경우 경추 전만이 과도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목 앞쪽에 있는 두장근, 경장근과 같은 심부 굴곡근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일자목, 거북목 교정을 위한 심부 굴곡근과 신전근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법을 4단계로 나누어서 알려드릴게요. 목 근육 강화 운동을 할 때는 수건을 미리 준비해서 돌돌돌 말아주세요. 자, 말아놓은 수건을 목 아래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운동하는 동안 경추 전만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첫 번째 동작 해볼게요. 오른손의 두 손가락을 모아주세요. 그 다음 턱 위에 올려놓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턱을 당길 때 주의할 게 있는데요. 과도하게 턱을 당기게 되면 심부 굴곡근이 강화되는 게 아니라 흉쇄유돌근이 강화가 돼요. 흉쇄유돌근이 지나치게 수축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거북목이 될 수 있고 목 통증도 증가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턱을 당길 때는 항상 아주 가볍게 당기셔야 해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 내뱉을 때 턱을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동시에 내 키가 커진다 라고 생각하면서 뒷목을 위로 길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심부 굴곡근 뿐만 아니라 목을 뒤로 젖힐 때 작용하는 신전근까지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다시 마시고 내뱉고 턱 당기고 내 키가 커진다. 다시 제자리에 돌아왔다 마시고 내뱉고 턱 당기면서 내 키가 커진다 라고 생각하면서 척추를 위로 늘려주세요. 다시 제자리. 자, 이 동작을 10번 반복을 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 해볼게요. 오른손에 두 손가락을 모아주세요. 그 다음 턱 위에 올렸습니다. 자, 왼손을 들어서 머리 뒷부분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 내뱉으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동시에 내 뒷머리로 왼손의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심부 굴곡근과 신전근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힘 빼주고 마시고 숨 내뱉으면서 턱 가슴 쪽으로 당기고 뒷머리로 손바닥을 눌러줍니다. 자, 이 동작을 10번 반복을 해줍니다. 세 번째, 네발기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이 올 수 있게, 고관절 아래 무릎이 올 수 있게 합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동시에 뒷머리에 힘을 주고 목을 뒤로 살짝 젖혀주세요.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 내뱉으면서 왼쪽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돌립니다. 다시 제자리 돌았다 마시고 내뱉으면서 오른쪽 바라보면서 고개를 돌립니다. 후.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힘을 빼줍니다. 방금 했던 동작을 총 8번 반복해 주세요. 네 번째 동작은 난이도가 있어요. 여러분, 브릿지 동작 해보셨죠? 브릿지 동작을 하게 되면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 근육도 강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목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한 브릿지 동작을 할 때는 준비물이 필요해요. 첫 번째, 밸런스 쿠션. 두 번째, 폼 롤러. 이 폼 롤러를 무릎 아래다 놓고 밸런스 쿠션은 목 뒤에 놓고 누워볼 거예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뒷머리에 힘을 주고 목을 뒤로 젖혀줍니다. 이 힘으로 다리 뻗고 엉덩이를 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면 강력하게 심부 굴곡근과 신전근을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 동작을 10번 반복을 해줍니다. 자, 응용 동작도 할 수 있는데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턱을 당기고 뒷머리에 힘을 주고 목을 뒤로 젖힌 다음에 다리 뻗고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을 내뱉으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다시 제자리에 돌았다 마시고 내뱉고 왼쪽으로 돌립니다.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다음 내려옵니다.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10번 반복을 해줍니다. 선생님, 저는 밸런스 쿠션 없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집에서 사용하시는 쿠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쿠션이 조금 빵빵해야 돼요. 또 저는 폼 롤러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소파나 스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빵빵한 쿠션을 목 뒤에 놓고 누워 볼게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뒷머리에 힘을 주고 목을 뒤로 살짝 젖힌 다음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강력하게 심부 굴곡근과 신전근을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또한 응용 동작도 할 수 있죠. 턱 당기고 뒷머리에 힘을 주고 목을 뒤로 젖힌 다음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고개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다시 제자리에 돌았다 마시고 내뱉고 왼쪽 바라보고 고개를 돌립니다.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다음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렇게 하면 밸런스 쿠션 없어도 폼 롤러가 없어도 충분히 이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마사지나 스트레칭만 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목 근육 강화 운동도 꾸준히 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